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또 마태복음 성경을 통하여 다시 묵상하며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 되시고 구주가 되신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맞이하고 어, 기뻐하고 환영하는 어, 그런 이 새벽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오늘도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저의 마음을 채우시고 회복시키시고 주님의 공동체와 또 속한 모든 가정들, 또 모든 형제 자매들의 인생이 주 안에서 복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어, 주된 독자들이 유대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른 성경들도 거의 유대인들을 향한 것이지만 누가복음은 어, 조금 다르죠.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누가가 보낸 편지 형식을 띠고 있었고, 어, 마태복음은 특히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어, 말씀의 인용, 구약 성경 말씀의 인용과 또 유대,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뭐 두, 두 명의 증인, 보통 마태복음에서는 그래서 두 명이 나옵니다. 두 명. 두 명이 많이 나옵니다. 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좀 이해하기 쉽도록 유대인들이 아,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이셨구나라고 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쓰여진 성경이라고 전체적인 내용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족보로 시작하는 것도 역시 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물론 이제 좀 이렇게 더 깊이 파고들면은 그 중간에 약간 불일치하는 족보들도 있습니다만, 음, 이 앞에 있는 족보에서 우리가 뭐 좀 집중해서 보아야 할 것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다섯 명의 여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 당시에는 여인들이 족보에 포함되는 일은 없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이 여인들이 굳이 메시아의 족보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여인들의 면면을 살펴보시면 어, 우리 어제 강도사님 말씀 전한 대로 어, 뭐 다윗의 아내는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된 밧세바, 뭐 기생 라합, 어, 그리고 뭐 룻, 저 여기 나오는 그 마리아, 뭐 이렇게 이 여인들을 보면 이방인, 뭐 창녀, 혹은 정말 불의한 그 관계, 불륜 관계, 뭐 이런 여인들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메시아의 족보가 어, 진실이라는 것을 일단 어, 알 수 있고, 그러니까 굳이 믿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면 이 뭐 예를 들어 교회를 교세를 키우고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는 것이 목적이라면 이런 약점 같은 것들을 쓸, 쓸 리가 없겠죠. 굳이 이 동정녀 스캔들을 여기다가 쓸 필요, 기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가까이 북한의 예를 보셔도 뭐 김일성, 김정일 어, 이런 사람들은 뭐 세 살 때 탱크를 몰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종교들이 그렇습니다. 어려서부터 천재였고 뭐 비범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족보도 어, 이렇게 정말 그야말로 평범하고 평범 이하였고 또 목수의 가난한 목수의 집에 태어났고 어, 정말 아무 다른 뭐 힘이나 부여한 것이 없는 평범한 인간으로 태어나셨다는 것이 성경의 시작입니다. 어, 오늘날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마치 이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시는 것처럼 보이거나 <clears throat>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무언가를 해주지 못하시는 것처럼 여기고 느낄 때가 있지요. 마치 오늘 여기 말씀에 나오는 아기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수 있었던 것은 뭐 말씀을 전하는 것도 아니었고 사람들을 치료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엄마 품에 안겨서 애기, 애기가 울죠? 울고 젖을 먹고 뭐 오줌 싸고 똥 싸고 하는 것밖에는 할 수 없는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인다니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이 당시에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 예수님의 주변 동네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아, 그러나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성경의 기록 계시가 완성되고 아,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이 비밀스러웠던 일들이 다 드러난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저 이천 년 전에 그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던 것처럼 인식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뭘 해주실 수가 없다. 뭐 이런 연약한 아무것도 아니신 분처럼 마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대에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맞이하고 받아들이며 우리의 구주와 인생의 주인으로 믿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오늘 겸손히 이 아기 예수님을 맞이했던 한 남성, 사실 잘 주목받지 못하지만 굉장히 신실한 태도로 예수님을 맞이했던 한 남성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지를 한번 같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탄생 기사죠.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자, 그러니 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고 여기엔 나오지만 요셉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알게 된 순간 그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리고 만약에 요셉이 여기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나오지만 그냥 자기 의에 가득 찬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었다면 이 마리아를 끌어내서 망신을 주고 다시는 그 뭐 어디 시집도 못 가게끔 만들어 놓고 부정한 여인으로, 간음한 여인으로 돌로 때려 죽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자기는 의로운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였던 겁니다. 완전히 부정하고 부인하면서 자기의 의를 세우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자기도 그 스캔들의 중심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사생아인데 그 사생아의 아버지가 결혼 전에 마리아가 임신한 것이 마치 요셉이 임신을 시킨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 그 불명예를 짊어지고 간 거죠. 마리아를 데려올 때는. 어, 이 왜 그렇게 했는지 보시면 이십 절 보시면 어, 이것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 요셉은 마리아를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어, 그런데 이 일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생각할 때에 생각했다. 여기에 동그라미를 쳐놓으시면 좋죠. 생각했다. 요셉은 이 일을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냥 어, 겉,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며 율법에 따라서 이 마리아를 탁 그냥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요셉은 그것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해드리고 어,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에서 가장 필요한 어, 어, 태도라고 한다면 이, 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생각하는 거예요. 내 중심으로 생각했잖아요. 이전에는 내가 느끼는 거, 내가 눈에 보이는 거, 사람들이 말하는 거, 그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살았다면 이제는 다르게 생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하실까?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의미는 무엇인가? 목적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 이게 출발점입니다. 아유, 목사님 복잡하게 무슨 생각이에요. 그냥 믿어요. 정말 믿나요? 나의 이익이 결부되었을 때, 내가 실패한 그 자리에서도 믿습니까? 내가 자존심 상하고 배신당한 그 자리에서도 믿습니까? 내 인생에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겼을 때도 믿습니까? 내 기도가 속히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도 믿습니까? 이런 것들은 모두 생각하셔야 될 문제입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신실하게 어, 신앙생활을 하시던 장로님 한 분이 저 어렸을 때 고등부 부장님이었어요. 그 장로님은 뭐 그야말로 진짜 인자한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뭐 존경할 만한 어른이셨어요. 제가 그 장로님을 어, 만날 수 있었고 이렇게 뭐 선생님으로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제 인생의 굉장한 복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 귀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장로님은 뭐 한 육십 세도 되시기 전에 어, 주님께서 부르셔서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댁에서 주무시듯 돌아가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랐고 교회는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법 없이도 살 것 같던 이 인자한 장로님이 왜 갑자기 돌아가셨을까? 젊은 나이에. 그러나 우리는 그, 그 일찍 죽었다 이 사실만 보지 않죠. 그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왜 어떻게 어떤 의미로 이렇게 하셨을까? 그래서 누, 눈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인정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 믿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꿈에 나타나서 천사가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알려주죠. 상황, 상황을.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는 이제 여호수아라는 그 구약의 인물의 아, 이름과 같은 이름입니다. 흔한 이름이에요. 예수라는 이름은 그렇게 뭐 예수님에게만 붙인 이름은 아니었습니다. 구원, 구원한다. 그런 뜻인데 이 모든 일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벌어지는 것이다 라는 말 앞에 요셉은 순복합니다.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요셉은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 자기가 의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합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도 자기의 의를 버리지 못해서 예수님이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고 인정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자기의 의가 자기 속에 펄펄 살아서 그것을 포기가, 그걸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고 뭐고 없어요. 수틀리면, 시험 들면 예배를 못 드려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배가 그런 것인지. 내가 심사가 뒤틀리고 사람이 나를 괴롭혔다고 예배가, 예배가 무슨 상관입니까? 예배는 상관없잖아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니까. 오히려 그런 상황이면 더 예배해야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의가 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보다 더 앞설 때 예배가 못 드리는 거죠. 그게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들었다고 하면은 누구, 내가 누구 때문에 삐졌어가 아니에요. 시험 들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의보다 나의 의가 더 앞서고 있다는 어찌 보면 부끄러운 고백인 겁니다. 당당하게 나 시험 들었어? 난 목사님 때문에 시험 들었어? 나 저 사람, 저 성도 때문에 시험 들었어? 자랑할 일이 아니에요. 나는 지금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롭다. 그런 뜻이에요. 시험 들었다는 말. 저 꼴 보기 싫은 사람, 어? 하나님께서 뭐, 뭐 하시는지 잡아가시지도 않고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시험 들었다는 뜻이거든요. 시험 드는 게 물론 어린아이 신앙일 때는 시험 드실 수 있습니다. 그 뭐 시험 드는 게 죄는 아니에요. 그거 모르니까. 그렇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수님을 따라가시면서 여러분 계속 시험 들지는 마십시오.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요셉에게 이것은 굉장한 시험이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요셉은 자기가 시험으로 걸어 들어가서 정면으로 부딪혀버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가 자기의 의보다 더 앞서고 있었기 때문이죠. 성경의 인물들을 뭐 우리가 다 본받아야 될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요셉이 예수님을 맞이했던 이, 어, 태도는 우리가 평생에 기억해야 될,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아멘하고 토달지 않고 끝나는 거예요. 목사님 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면 거기서 끝이에요. 그게 아멘 하고 끝나는 거예요. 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지 모르지만 현실은 이렇게 말하면 그거 이미 예수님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인 거지. 말씀하시든지 말든지 뭐 난 내 형편대로 살겠다 이 말 아닙니까? 요셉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사건의 백미는 정말 아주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고, 이십오 절 마지막을 보십시오. 낳음의 이름을 뭐라고 하죠? 예수라고 합니다. 자, 이 고대 근동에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짓는 권한은 오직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권한이 있고, 그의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아들에게 이어줄 의무와 특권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심하게 막 표현하면 자식은 아버지의 소유입니다. 소유 거의. 그러니까 뭐 죽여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명예살인 같은 게 있죠. 여전히 중동에는. 이, 이 이슬람 같은 경우는 배교하면은 쏴 죽이잖아요. 막. 그럼 동네 사람들이 다 칭찬한다고요. 아버지가 그 정도의 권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천사가 이름을 지으라고 하는 그대로 짓습니다. 그 반열, 그러니까 항, 항렬이 있잖아요. 돌림자. 돌림자도 안 맞아요. 이 이름이 아니에요. 요셉이 짓고 싶은 이름은 다른 이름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요셉의 아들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요셉은 아무 말 하지 않고 천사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그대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무엇입니까? 나의 아비 된 권한을 포기한 것이죠. 오늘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습니다. 뭐, 이 갓난아기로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인생에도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 어떻게 믿으시겠습니까? 에이, 예수님 별거 없네 하고 내 마음대로 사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 주님. 내가 그 앞에서 이 아이의 이름을 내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권한이 있으나 주님의 말씀대로 그 이름을 짓는 권한을, 아비의 권한을 포기하겠습니다. 내려놓겠습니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아무런 힘이 없어 보이시는 그때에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권한을 내려놓고 우리의 당연한 것처럼 여기던 권리들을 내려놓고 그것을 주님 앞에 바칠 때 주님은 그 보잘것없는 우리의 드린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결정들, 작은 결정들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작은 성의, 작은 드린 것을 통해 놀라운 일을 또 행하십니다. 이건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 해오신 방식이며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이분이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이분이 아무것도 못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 믿어지지 않을 그때에 우리가 드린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결정들, 이런 보잘것없는 것들을 주님이 사용하셔서 위대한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마땅히 행할 수 있는 권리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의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사리분별, 우리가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리고 우리에게 오신 임마누엘 예수님을 환영하고 맞이할 때 주님은 우리가 드린 그 보잘것없는 것들을 통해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결정과 권리와 생각의 판단과 기준과 그런 것들을 모두 주님 앞에 겸손히 드리며 아기 예수님을 우리 인생 가운데 맞이하시는 그런 은혜와 또 특권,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당연한 특권과 의와 기준들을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어, 크고 작은 중요한 결정들이 있으며 우리는 수많은 위기를 만나고 있습니다. 문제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건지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보살피시고 주 예수님이 얼마나 강하고 능하신 분이신지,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또 이제 새해 일월 한 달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또 다가오는 명절에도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온 가족들 가운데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은혜의 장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또 사랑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있습니다. 여러분, 일월 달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만 소망이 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비밀스러운 일들을 보이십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 달 오십이 주 금요일 기도회를 잘 지키시고 또 그 가운데 주시는 은혜와 또 성숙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